사흘 동안 계속 울었던 것 같아요. 사월 십일 광주 엘지 트윈스전. 사건은 육 라운드 초반 수비를 하던 중 발생했다. 기아 타이거즈는 엘지 신민재의 반칙을 쫓던 박민을 막아내며 삼 루로 달려가 포구를 시도했으나 담장에 부딪혔다. 그는 왼쪽 무릎 부상으로 구급차에 실려 병원으로 이송됐다. 다음날 그는 일 군에서 추방됐다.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었고 치료를 받고 복귀했습니다. 김선빈의 부상으로 지난 십이일 군에 승격된 박민은 지난 십팔 일 광주 엘지와의 경기에 우연히 선발 출전해 이번에도 경기가 끝날 때까지 건강하게 활약하며 데뷔 후 최다 안타 삼 안타를 기록하며 팀의 십일에서 사 승리에 기여했다. 일 군에 차출된 뒤 첫 출전이었다. 김선빈 부상 이후 서건창이 계속해서 두 번째 선수로 선발 출전해. 하지만 이날 이범호 감독은 박민을 선발 두 번째 선수로 선택했다. 상대 선발 투수가 왼손 투수 손주영이기 때문이다. 이 감독은 박민은 손주영과 두 경기에서 안타를 기록하지 못했다. 이미 손주영의 투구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한 번도 만나본 적 없는 서건창보다 유리할 것이라고 본다. 이 회 말 이 사 후 박민의 첫 타석에서 이에서 영으로 앞섰다. 두 번째 선수가 공격 개시를 위해 내야 슛을 쏘아 올렸고 김도영의 볼넷이 밀려나자 득점에 성공했다. 이어 삼 회 말 이 사 일, 이 루에서 우중간 안타 이 루타로 일 타점을 기록했다. 손주영을 상대로 이 경기에서 이 안타를 기록했다. 그는 팔 회 말 중전 안타를 추가해 생애 첫 삼 안타를 완성했다. 경기 후 뛰어난 활약을 펼친 선수로 선정됐다. 시상대에 올라 마이크를 잡고 팬들에게 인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경기 후 만난 박민은 출발할지 안 할지 모르겠다 고 말했다. 그냥 폐를 끼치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팀이 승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서 기분이 정말 좋았어요. 훈장을 받은 선수가 되어보세요. 미리 만나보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하더군요. 박민은 상상이 된다. 공의 궤적이나 헤드 등을 기억해 생각보다 쉽게 공을 칠 수 있는 자세를 유지할 수 있다. 고 말했다. 이 감독의 선택은 옳았다. 사월 위 부상은 정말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박민은 정말 후회가 많이 된다. 정말 슬프다. 코치님, 선배님들이 전화를 하시면 받자마자 울었어요. 사실 삼 일 동안 울었던 것 같아요. 무모했고 그래서 그랬다. 며 선수로서 많이 고민해야 했던 플레이 라고 말했다. 나는 뒤를 돌아보았다. 회복한 후에 나는 더 강해졌습니다. 이날 이 번 타자로는 복식에서도 잘 연결해줬고 수비에서도 갑자기 나타나는 특이한 팝에 재빠르게 반응하며 탄탄한 활약을 펼쳤다. 박찬호가 후속작을 잘하기 때문에 복식을 할 수 있다. 고 겸손한 모습을 보인 박민은 박찬호가 후속작을 잘 해준다. 고 말했다.
복귀 후 처음부터 수비에 자신감이 있었어요. 부상 이후에는 마음이 차분해지고 관점도 넓어졌습니다. 내 생각엔 그렇습니다. 라고 그는 말했다. 나는 다시 야구를 좋아하기 시작했다. 박민은 재활기간 동안 삼성 김재혁 선배가 추천한 챔피언의 마인드라는 책을 읽었다. 이 책에서는 야구는 플레이 볼이고 플레이는 놀거나 즐기는 것을 의미한다고 설명합니다. 쉼표. 그러니 야구장에서 즐겨보세요. 이어 내용이 감동적이었다. 고 덧붙였다. 나는 팀의 승리를 먼저 생각하고 있다. 그리고 나는 그 일부가 되고 싶습니다. 그는 현재 팀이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 페넌트 레이스에서 우승해 한국 본선 진출에 기여하고 싶다. 고 각오를 밝혔다. 사흘 동안 울었다. 책에 기록된 무모한 부상, 도구로 돌아가기, 내 생애 처음으로 삼 스트로크로 최고의 날. 기아 타이거즈 유틸리티 미드필더 박민, 이십삼, 이 생애 최고의 활약을 펼쳤다. 이천이십사 년 엘지 트윈스에서 프로야구에 입단했다. 지난 십팔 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이번 대회에서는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쳤다. 구 번 타자로 출전해 오 타수 삼 안타를 기록했고 일 타점 일 득점을 기록했고 이 루타 두 개를 포함해 뛰어난 폼을 보여줬다. 이범호 감독은 박민을 선발 라인업에 투입했다. 그 이유는 엘지 선발 투수 손주영과의 경험 때문이었다. 손주영의 공을 쳤어요. 이 타수 무안타를 기록했지만 경험상 조금 우위에 있을 것으로 본다. 고 말했다. 채용 이유를 설명했다. 이 감독의 선택은 성공적이었다. 박민은 손주영을 상대로 뛰어난 활약을 펼쳤다. 이에서 영으로 앞선 이 쿼터 종료 두 골을 터뜨린 가운데 이 루수는 김도영의 볼넷에 내야 안타를 맞고 안타를 터뜨리며 득점에 성공했다. 그리고 삼 회에는 홈런 두 개와 일, 삼 위로 마무리했다. 그는 적시에 오른쪽 중앙에 안타를 쳐 시즌 두 번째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게다가 이 루까지 진출해 주루 능력도 과시했다. 팔 회 초 일 사원 아웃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통산 안타를 쳐 생애 첫 삼 안타 경기를 마쳤다. 수비에서도 뛰어난 모습을 보였다. 일 회 초 일 루수는 무아웃으로 V, 둘째, 김범석의 땅볼을 잡아 유격수와 일 루수의 병살타에 성공했다. 이 회에는 일 사 일 루에서 구본혁의 타구를 잡아내 병살타를 완성했다. 그리고 팔 회 초 일 사 일 루에서 박해민의 땅볼이 고르지 않게 튀는 상황에서도 정확하게 잡아내며 포스아웃으로 만들었다. 경기 후 박민은 데뷔 이후 최고의 경기다. 일 군에서 세 골을 넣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훈장을 받은 선수로서 팀의 승리에 기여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다. 고 말했다.
손주영 선배님을 상대한 경험이 정말 도움이 됐어요. 그 덕분에 그의 플레이를 경험하게 됐고 나는 실수 횟수를 줄일 수 있었고 이 경험을 계속 활용하여 타석에서의 실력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특히 왼손잡이 바깥쪽 투구를 다룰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수비와 타격에서도 자신감을 보였다. 내가 잘한 것보다 찬호가 후속 플레이를 잘해서 공이 느리지 않게 됐고 하지만 슛이 짧았더라면 안전했을 수도 있는 상황에서 아주 잘 플레이했다. 빨리 던지지 마세요. 나는 스틱을 쥐고 있을 때도 수비에 늘 자신 있다. 경험으로 잘 준비하세요. 박민은 휴식기 동안 호주 내셔널 챔피언십에 참가하면서 중요한 경험을 쌓았다. 스프링 캠프를 성공적으로 마친 그는 시범 경기에서도 날카로운 타격을 선보였다. 이 루수부터 유격수, 삼 루수까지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하며 오프닝 자리를 확보했다. 교체 선수로 팀을 지원하던 중 사월 십일 광주에서 열린 엘지와의 경기에 교체로 출전했다. 좋은 성적을 남기고 싶다는 마음으로. 그러나 그의 결정은 무모했고 그에게 심각한 부상을 입혔습니다. 정말 슬펐어요. 코치님과 선배님들이 부르실 때도 울었고 집에 와서도 울었어요. 그땐 제가 너무 무모했던 것 같아요. 정말 선수로서 많은 생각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정말 많은 생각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다. 고 말했다. 동안 울었던 것 같아요. 컨디션이 좋아지자 이 군을 무기력하게 기다렸지만 언젠가 기회가 올 것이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했다. 고 말했다. 웃다. 결국 부상으로 인해 최대한 침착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야구에 대한 시야를 넓혀보라는 조언을 들었다. The Mind of a Champion이라는 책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축구를 해라, 놀고 놀아라 라는 뜻인데 한국 시리즈로 직행해도 여전히 좋아한다.